자, 공간도형 문제 일 번은 이 지금 전개도인데요. 이 전개도를 보고, 이 전개도를 보고 지금 맞닿는 애들이 누가 될까? 지금 보면 예를 들어서 이거를 낙서하기 좀 그러니까 일단 그려놨는데, 이 전개도에서 붙여놓으면 일단은 여기가 윗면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윗면은 A와 M 그리고 이쪽에서 I, 이 세 개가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는 얘와 만나고 얘와 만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나머지 이거, 이건 밑바닥으로 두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첫 번째 질문은 전개도 상에서는 에이씨 그리고 제이에프 특별하게 안 보, 특별한 걸로 보이진 않지만 다시 위쪽으로 돌려서 보면 에이씨는 여기를 의미하고, 그죠? 에이씨는 이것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제이에프는 요걸 의미하기 때문에 전개도상에서는 엇갈려 보이지만 실제로 입체상에서는 평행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이 어떻게 보면 메인 포인트인데, 제이에이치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제이에이치, 음, 제이에이치와 이 제이에이치와 지엔의 관계가 뭐냐, 입체에서 봐야 됩니다. 입체에서. 그러면 제이에이치라, 제이에이치면은, 제이에이치면 어디 있나? 제이에이치면은 요거죠. 여기 제이에이치가 이건데, 제이에이치와 지엔, 지엔, G, 지엔 뭐 딱 보면은 뭔가 뭐라 그럴까요? 얘와 얘는 꼬인 위치인 건 맞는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이에이치 그리고 지엔, 제이에이치가 지엔을 포함하는 평면과 어떤 관계에 있을까? 혹은 지엔이 제이에이치를 포함하는 평면과 어떤 관계에 있을까를 생각해야 되는데, 일단 보여지는 부분이, 일단 보여지는 부분이, 어, 에이엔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이엔, 에이엔 마치 Z축처럼 생겼죠. 어, J, 저기 에이엔은 에이에이치이제이, A 윗면과 수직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이 그림은 이렇게 된 애가 이렇게 된 애와 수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에이엔이. 그러면 에이엔은 이 위, 그 누구라고 해야죠? 이 윗평면의 모든 선분과 수직이므로 에이엔은 그 제이에이치와 수직이다. 그러니까 이거와 수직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거와. 이게 첫 번째 얘기입니다. 이게 첫 번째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나서 보니까 그러면 얘는 또 누구랑 수직일까? 이제 순서가 시각이, 시각이 제이에이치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누구냐면 이 제이에이치라는 애가 얘랑 수직이고 또 제이에이치라는 애가 얘랑 수직이라는 거죠. 그러면 제이에이치는 에이엔, 에이엔, G, 에이엔지를 포함하는 평면과 수직이니까, 평면과 수직이니까 그래서 제이에이치가, 제이에이치가 엔지와 수직이다. 제이에이치가 엔지와 수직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렵고 중요한 문제죠, 이 문제에서는. 그래서 한 직선이 평면과 수직인 그 주제를 활용한 문제입니다. 세 번째는 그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와 그 다음에 제이에이치, 뭐 제이에이치면 제이에이치가 어딨죠? 어, 여기 있습니다. 제이에이치와 에이씨가 무슨 관계? 이것도 또 엇갈려 있는데, 그래서 에이씨와 제이에이치, 그런데 에이씨는 누구랑 평행하냐면 제이에프와 평행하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나게 평행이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이에프와 제이에프와 제이에이치가 무슨 각을 이룰까 생각을 해보자 이건데, 이게 하필이면 정삼각형을 이룹니다. 정삼각형을 이뤄요. 정삼각형을 이루기 때문에 이루는 각은 삼분의 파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 번 같이 어, 직선과 평면에 관한 질문을 하면, 그런 질문을 하면 꼭 이렇게 어, 공간좌표에서 직육면체를 만드시는 게 편합니다. 한 직선의 수직인, 한 직선의 수직인 두 직선. 자, 한 직선의 수직이면은 이거는 이제 뭐 거의 반 외워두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얘와 수직이다? 그럼, 그러면 얘가 되고요. 또 얘와 수직인 게 얘죠. 그러니까 얘는 그 얘는 얘와 수직이고 얘는 얘 수직인데 두 녀석이 수직일 수 있죠. 그러니까 평면으로 생각하면 이런 문제는 항상 틀려요. 그래서 입체를 만들어 놓고 반례를 만들어야겠다. 실제로도 또 뭐 예를 들어서 얘와 얘가 수직이고 또 얘와 얘가 수직인데 둘은 또 꼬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수직일 수도 꼬일 수도 있어요. 물론 평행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하나로 단언할 수 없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한 평면의 수직인 두 직선은 평행하냐? 한 평면의 수, 어, 수직인 두 직선이 만약에 평행하지 않다라고 귀류법을 쓴다면, 그건 뭐 좀 극단적으로 얘기했는데, 한 평면을 잡고 이런 녀석이 수직이고 또 이런 녀석이 수직이라고 합시다. 그런데 이 두 직선이 평행하지 않다면 교점이 생길 것이고, 교점이 생기게 되면 삼각형을 만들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 넘게 돼요. 두 각이 이미 백팔십 도 되게 되니까. 그래서 모순이 생깁니다. 자, 만약에 두, 그러면 두 직선이 예를 들어서 교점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고, 꼬인 위치도 아니라면 결국 평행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꼬인 위치라고 합시다. 꼬인 위치라고 했을 때는 평행 이동을 시키면 마찬가지 원리로 또 삼각형을 만들게 되니까, 어, 각이 백팔십 도 넘게 돼서 모순이다. 그래서 가정이 잘못됐으니 결론이 잘못됐다. 이런 귀류법에 의해서, 어, 이유는 맞게 되는 거고요. 세 번은, 세 번째는 한 직선의 평행한 두 평면. 그럼 얘와 얘가 평행하고요. 얘가 얘와 평행하지만 두 평면은 수직일 수 있죠. 그러므로 평행하다 이 말도 틀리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이 A에서 C까지가 일 대 이로 내분한다고 했어요. 일 대 이로. 그래서 어떤 얘기가 될 거냐면 내가 여기다 수선을 내리면 이 대 일 대 삼이 돼서 이 대 사, 일 대 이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비엠, 비엠과 씨엔이 이루는 각을 말하고 있는데 이 M에서 이 씨엔의 평행의 선을 긋게 되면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무슨 일이 생기냐면 어, 여기가 평행하게 되면서 여기가 일 대 이죠. 그러니까 여기 일 대 이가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중점이니까 이 길이 합이 얘가 되겠죠. 그래서 일 대 이 대 삼이 된다. 이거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한 변 길이를 좀 육 에이로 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비엠과 씨엔이 이루는 것은 다시 비엠과 엠디가 이루는 것으로 알 수 있다. 왜냐면 평행하니까. 그러면 이 셋의 길이 관계를 파악하는 게 포인트가 될 테니 하나씩 하나씩 찾아봅시다. 비엠의 길이는 자, 육 에이면 여기가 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음, 삼 루트 삼 에이가 될 거고 여기는 A가 될 테니까 얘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길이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이 길이의 삼분의 일이니까 라고 해서 A 찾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쪽은 에이비엔을 갖고 찾는 거예요. 에이비엔을 갖고. 그래서 에이비엔을 갖고 찾아보면 일 대 이, 일 대 이, 이 길이. 그 다음에 이 길이를 통해서 요걸 찾아보면 된다. 결국에는 얘 제곱과 얘 제곱이 얘 제곱이 되니까 직각이다. 그래서, 그래서 얘와 얘는 직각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은 평행이동시켜서 교점이 생기도록 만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